오늘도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특강 시간입니다. 오늘 그 세 번째 테마, 사람을 설득하는 열두 가지 방법, 벌써 이제 열한 번째 시간, 마지막에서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강연의 제목은 설득의 확률을 높이는 방법. 그냥 설득하는 방법이 아니라 똑같은 설득을 해도 확률을 훅 올리는 방법입니다. 이제 데일 카네기는 뭐라고 말하냐면은, 아, 이 사람 참 구체적으로 조언을 잘해줘요. 극적으로, 드라마틱하게, 극적으로 표현하라입니다. 그냥 표현하는 게 아니라 아주 극적으로 표현하라. 음? 이제 제가 예, 말씀드려볼게요. 이제 지금 이 빡독이 엄청나게 인기잖아요. 그 이제 빡세게 독서하자의 줄임말이잖아요. 이 맨 처음에 브랜딩을 제가 했을 때 이제 대교의 고위 관계자들은 이게 빡독이 도대체 상스럽게 무슨 말이냐고, 그 비속어를 쓰면 되냐고 막 이랬어요. 예? 근데 지금 어떻게 됐죠? 빡독 신청이 난리가 나고 지금 이제 대교 고위 관계자들도 이게 왜 이렇게 잘 되냐고 이제 다들 궁금해합니다. 근데 거기서 뭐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빡세게 독서해야 됩니다 보다, 예? 여러분 우리 열심히 독서해야 됩니다. 어느 게 더 극적인가요? 예? 어느 게 더 극적인가요? 뭐 개인에 따라 좀 차이는 있겠지만 당연히 빡세게 독서하자가 훨씬 더 마음에 다가옵니다. 예? 그래서 괜히 제가 여러 가지 막 아이디어, 막 아이디어를 만들면서 졸꾸러기 이런 말을 괜히 만드는 게 아니에요. 조금이라도 여러분들한테 극적으로 표현을 해서 열 명이 참여할 거를 열한 명이 참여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짜 극적으로 표현하는 게 여러분 되게 중요해요. 그게 이제 뭐 브랜딩이 될 수도 있고 뭐, 뭐 여러 가지 뭐 바, 뭐 분야에서 뭐 마케팅이 될 수도 있고, 아무튼 극적으로 표현하면은 똑같은 주장도 이게 확률이 더 올라가라는데 이게 극적으로 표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 여러분이 생각을 쥐어 짜낸다고 이게 뭔가 극적인 게 나올 리가 없습니다. 일단 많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저는 요즘에 시집을 정말 많이 봐요. 거의 매일 봅니다. 시집은. 시집을 매일 많이 봐요. 왜냐면은 시집이 가장 극적으로, 여러분 뭐죠? 시에다가 노래를 붙이는 게, 아니, 그러니까 우, 그러니까 멜로디를 붙이는 게 여러분 가요예요. 예, 거기다가 뭐 리듬을 붙이는 게 힙합이고요. 그러니까 저는, 저는 이제 글쟁이고 이제 컨텐츠를 제작하는 어, 회사의 책임자인데, 저는 이제 직원들한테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극적으로 드라마틱하게 호소할 수 있을까, 저도 이제 가이드라인을 주기 위해서 제가 노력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냥 저는 이제 시집을 보는 게 아니라 시집을 보면서, 솔직히 시집을 본다고 와, 와, 와 계속 그러진 않아요. 저는 솔직히 시를 뭐 그렇게 많이 본 건 아니어서 열 개 보면은 뭐 한두 개가 임팩트가 와요. 그러면 그 임팩트가 온 시는 저는 진짜 분해를 하면서 봅니다. 아, 이게 이거구나, 이게 이거구나 그러면서 거기다가 제가 이제 예제도 써보고, 제가 이, 이 패턴을 찾으면은 제가 다른 패턴도 이렇게 만들어 보고 어떻게 하면 더 극적으로 만들까, 이거에 대해서 저도 고민을 엄청 많이 합니다. 왜? 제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더 극적으로 호소할 수 있으면은, 저희는 플랫폼으로 운영하는 어, 업체이기 때문에 백만 명이 할 거를 백십만 명이 하면은 저희한테 훨씬 이득이고, 그 다음에 그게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효과를 갖고 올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리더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이 극적으로 표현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이 정서적인 에너지가 부족한 거예요. 이 감수성이 풍부해야 되게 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되게 무미건조하죠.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얼마나 재미없습니까? 리더들의 신년사 얼마나 재미없습니까? 그냥 그게 그 자체가 그 시간이 괴롭고 힘든 시간이에요. 그 시간은 에너지가 넘치고 박수가 터져나오고 으쌰으쌰 해야 되는데, 스티브 잡스는 그걸 보려고 사람들이 옛날에 막 진짜 밤을 새고 기다리는 한국 사람도 있는데, 우리나라 신년사, 여러분 우리나라 신년사, 뭐 우리나라 뭐 뭐 우리나라 뭐 대담화문 이런 것 중에서 여러분 기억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응? 거의 없죠. 이제 몇 분 계셨었죠. 근데 이제 거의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왜냐면은 그럼 결국엔 설득이, 우리는 설득을 해서 서로 움직여야 되는데 설득이 확률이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은 다 잠재적 리더고 지금 현역 리더이시기 때문에 그냥 설득을 하지 마시고 공부를 많이 하시고 다양한 소설책도 보시고 다양한 문학책도 보셔서, 문학책과 소설책을 보는 게 어떨 때 좋죠? 이런 극화시킬 때 되게 좋습니다. 상대방의 입장 이해할 때도 좋지만, 그래서 저는 문학책과 소설책은 되게 강추합니다. 정말 많이 강추해요. 저도 문학책이랑 소설책을 주기적으로 봅니다. 제가 뼈와대 방송에서도 한번, 이게 방송이 언제 나갈지 모르겠는데 말씀드렸는데, 제가 시간이 남으면 예전에 정말 감명 깊게 봤던 소설, 제가 대학교 들어가면서 봤던 소설 오만과 편견을 꼭 다시 읽을 거예요. 그때 너무 진짜 감명 깊게 봤거든요. 아, 그 소설을 읽고 오만이랑 편견이란 두 단어를 이해를 했어요, 저는요. 저는 근데 그 영화보다 소설책이 진짜 훨씬 재밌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걸 설득하려면은 극적으로 표현하세요. 우리 빡독 졸구처럼 여러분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조금이라도 더 극적으로 표현을 하면은 더 많은 사람이 참여를 하고 더 많은 사람이 설득을 설득당하게 됩니다. 아셨죠? 극적으로 표현하세요. 또 만나요.